자, 이번 시간에는 엘니뇨하고 라니냐 한번 봅시다. 엘니뇨하고 라니냐는 기본적으로 무역풍하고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이걸 이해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평상시에 이 적도 쪽의 어떤 해수의 흐름 이런 걸 이해하는 게 가장 좋은데, 우리가 이제 지구를 전체로 이렇게 봤을 때 여기가 뭡니까? 적도죠. 위도 0도. 여기에 이제 태평양이 이렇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동쪽하고 서쪽을 나눠놓고 우리 무역풍 배웠잖아요. 무역풍 때문에 뭐가 이동을 합니까? 바로 요거 북적도 해류가 이동을 하죠. 그리고 이 북적도 해류 자체는 그러니까 적도 쪽에 있으니까 난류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무역풍에 의해서 동쪽에서, 동태평양에서 서태평양 쪽으로 누가 움직인다? 바로 난류의 움직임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 그림입니다. 요게. 태평양의 오른쪽이 동쪽이 되고요. 이쪽이 태평양의 서쪽이 되고요. 무역풍 때문에 누가 움직이고 있다? 아까 우리 말한 북적도 해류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뜻한 해수가 평소에 동쪽에서 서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러면은 그냥 1차원적으로 생각합시다. 저위도 쪽에 따뜻한 해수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면 서태평양은 수온이 높겠죠. 동태평양은 따뜻한 해수가 서쪽으로 이동을 하면 그 빈자리에 누가 올라온다? 찬 해수가 이렇게 올라온다. 우린 그걸 뭐라고 불러준다? 찬 해수가 용승이 일어난다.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찬 해수가 용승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동태평양은 이 수온 자체가 조금 어떻게 된다? 낮아지게 된다. 온도가 낮아지면 따뜻한 공기는 뭐 한다고 했죠? 부피가 팽창해서 상승기를 형성한다고 했고, 온도가 낮아지면 수축되니까 밀도가 커져서 뭐 한다? 하강기류가 형성이 된다. 결론! 서태평양은 뭐가 형성이 되었다? 상승기류 저기압. 평소에 동태평양은 하강기류니까 바로 고기압이 형성되어 있다. 그럼 어떻겠습니까? 동태평양은 해류 연안이죠. 고기압이 분포해서 하강기류 발달하고 날씨가 맑은 게 평소 상태입니다. 반대로 서태평양은 상승기류 생겼으니까 구름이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저기압이 분포했고 뭐 한다? 상승기류 발달하니까 비가 내리는 것이 서태평양 평소의 상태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엘니뇨 한번 공부해 볼 텐데 엘니뇨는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줄 거 보세요. 무역풍이 약해지면 생기는 게 엘니뇨입니다. 자, 봅니다. 원래 평소에 무역풍 때문에 따뜻한 해수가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을 했죠. 그런데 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이동하는 이 해수가 누구 때문인데? 무역풍 때문인데 무역풍이 약해지니까 이 따뜻한 해수의 이동이 뭐 해진다? 매우 감소하게 되겠죠. 그러면 원래 따뜻한 해수가 이동을 하면 찬 해수가 올라와 줘야 하는데 이 찬 해수도 올라올 수가 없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서태평양은 따뜻한 해수가 많이 오지 못하니까 평소보다는 표층 수온이 낮아질 것이고, 찬 해수도 못 올라오고 따뜻한 해수도 많이 못 가니까 평소보다 표층 수온이 높아지게 되고, 뜨거워진 공기는 뭐 합니까? 상승기류를 형성하죠. 아, 평소와 다른 모습 보이는 거죠. 서태평양은 차가워진 공기가 하강기류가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동태평양은 원래 찬해수 올라오고 상승기류가 아니라 하강기류 생겨서 날씨가 맑았는데 무역풍 약화로 엘니뇨 발생하니까 용승도 약해져, 수온도 상승해, 저기압 분포해가지고 뭐 한다? 평소보다 강수량이 증가하게 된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찬 해수가 올라와 주면 찬 해수에 뭐가 많냐면 영양염류도 많고요. 산소도 많이 녹아 있거든요. 근데 찬 해수가 많이 못 올라오니까 줄 꺼주자 어획량도 뭐 한다? 급격히 감소하는 것이 엘니뇨 때 동태평양의 특성입니다. 반대로 서태평양은 원래보다 따뜻한 해수가 많이 못 와가지고 저온되고 하강기류 생기니까 뭐 한다? 고기압 분포해가지고 날씨가 평소보다 건조해진다. 이게 바로 엘니뇨입니다. 좀 직관적으로 얘기하자면 평상시와 정확히 반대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겠죠. 자, 그 다음은 라니냐입니다. 라니냐는 줄 거 볼까요? 엘니뇨 반대입니다. 무역풍 강화. 그러면은 엘니뇨가 발생하면 평상시 반대, 무역풍이 강해지면 평상시와 비슷한데 정도가 심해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봅시다. 따뜻한 해수가 무역풍 타고 가는데 무역풍이 강화되니까 따뜻한 해수가 평소보다 더 많이 서쪽으로 이동하겠죠. 그러면 평소보다 서쪽은 좀 더 고온이 될 것이고 좀 더 강한 상승 기류를 형성하겠죠. 서태평양은.
반대로 동태평양은 따뜻한 해수가 이동하면 빈자리에 찬 해수가 평소보다 훨씬 많이 올라올 것이고 평소보다 더 저온될 것이고 평소보다 더 하강기류가 발달할 것이다. 원래 동태평양은 찬해수 용성하고 수온 낮고 고기압 분포했는데 그 모든 것들이 평소보다 뭐한다? 좀 더 강해진다. 그렇게 이해하면 좋겠죠. 서태평양은 원래 평소에도 비가 내리고 따뜻했거든요. 근데 어떻다? 더 표층수온 높아지고 더 저기압 분포하니까 비가 오도 못해 홍수나 폭우가 발생한다. 그러니까 평소보다 정도가 더 강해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엘니뇨가 영향을 주면 뭐 사실은 엘니뇨는 지금 우리가 국한대 지역, 이 뭐 동태평양이니 서태평양이를 계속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상은 적도 부근, 뭐 태평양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기상 이변을 일으킬 수 있고, 뭐 아시아 지역에는 가뭄, 유럽에는 고온, 호주 지역에는 대규모 산불 같은 걸 일으킬 수 있다. 뭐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연습 문제 한번 봅시다. 1번. 자, 지금 문제에서 엘니뇨 또는 라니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림을 한번 봅시다. 원래 같으면 무역풍이 정상적으로 동태평양에서 인도네시아, 서태평양 쪽으로 불어서 평상시 같으면 인도네시아 쪽에서 상승기류가 생겼어야 되는데 그 상승기류가 충분히 가지 못하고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죠. 그 말은 이게 생기지 못했다? 평상시와 다른 모습을 보인다 라는 얘기는 결국 지금 이 그림은 무역풍이 뭐해졌다? 바로 약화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무역풍이라는 것이 약화됐다는 건 평상시와 다른 뭐가 생겼다? 엘니뇨가 생겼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럼 기역에 적도 지역의 무역풍이 강화될 때가 아니라 약화될 때. 니은 라니냐가 발생한 시기의 모습이 아니라 엘니뇨가 발생했을 때. 됐죠? 그 다음에 A 해역 표면 수온은 자, 따뜻한 해수가 충분히 오지 못하기 때문에 요 서태평양인 A 지역은 표층 수온이 평소보다 어떻게 될 것이다? 낮아질 것이다 해서 답은 디귿만 정답이 되는 거죠. 2번 봅시다. 자, 가와 나는 적도 부근에서 평상시와 엘니뇨라고 했거든요. 자, 평상시는 정상적으로 무역풍 불어서 해수가 인도네시아 서태평양으로 이동하고, 그럼 정상적으로 찬 해수가 올라오는 그림일 테니 가가 뭐가 될 것이다? 바로 평상시가 될 것이다. 그런데 따뜻한 해수가 많이 이동을 못해서 찬 해수가 많이 못 올라오는 그림이잖아요. 요 그림이 뭐가 된다? 바로 엘니뇨의 그림이 된다. 그럼 기역에 나는 가보다 엘니뇨니까 무역풍이 약하다.
동태평양 해역은 가보다 나일 때 어획량이 증가한다. 자, 어획량은 항상 찬해수의 용승을 봐야 하는데 그림도 보면 알겠지만 찬해수가 충분히 용승하고 있죠. 찬해수의 용승이 굉장히 제한되어 있죠. 그러면 어획량은 가가 더 좋아야 되니까 가보다 나일 때 증가한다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틀린 말. 그 다음 서태평양 인근 지역은 평상시 같으면 따뜻한 해수가 충분히 와서 충분히 표층수온 올라가니까 인도네시아 쪽에서 상승기류 생길 거고요. 반면에 평상시보다 따뜻한 해수가 적게 와서 되돌아가는 그림이죠, 사실상. 그러니까 여기서 뭐다? 평상시보다 수온이 낮아서 하강기류가 생기게 될 겁니다. 그러면 서태평양 인근 지역은 가보다 나일 때 강수량이 작다라고 해야죠. 하강기류는 고기압이 형성되니까 그래서 디귿도 틀렸다. 정답은 기역이 답이 되는 겁니다. 3번 문제 한번 봅시다. 그림 가와 나는 서로 다른 시기에 관측된 태양의 적도 부근이다. 지금 값 자체가 관측값하고 뭘 뺐다? 바로 평년값을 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평상시입니다. 평상시보다 어떤지를 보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값이 양수라는 얘기는 평상시보다 관측 온도가 높다는 얘기고, 반대로 이 값이 음수란 얘기는 평소보다 관측 온도가 낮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봅시다. 여기는 지금 동태평양 표층수온이 평소보다 낮죠. 그 말은 따뜻한 해수가 많이 이동하고 찬 해수가 좀 더 많이 올라와줘야 가능한 일 아닙니까? 평상시보다 더 강해져야 되니까 이게 바로 뭐가 된다? 무역풍 강화로 생긴 라니냐가 되는 거죠. 반면에 따뜻한 해수가 많이 못 가고 찬 해수가 많이 못 올라오면 동태평양이 고온이 되죠. 여기가 평소보다 무역풍이 약하니까 뭐가 된다? 엘니뇨가 되는 겁니다. 조금 더 보면, 자, 온도가 낮아지면 하강기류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무슨 기압이 형성되고? 고기압이 형성될 거고, 따뜻한 해수는 상승기류를 만드니까 여기는 무슨 기압이 형성될 것이다? 바로 저기압이 형성된다. 이렇게 보는 거죠. 기억. 무역풍이 평년보다 강한 시기가 라니냐인 가. 오케이. 맞는 말. 나 시기에 동태평양 용승이 약해지기 때문에 표층수온이 낮은 거죠. 그러니까 맞는 말. 용승 현상이 약해지니까 뭐도 줄어들 것이다. 참고로 물고기 잡히는 어획량은 뭐 할 것이다? 감소할 것이다. 가는 라니냐, 나는 엘니뇨니까 디귿도 맞는 말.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답이 되는 겁니다.